유럽 진출을 추진 중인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골잡이 조규성의 몸값이 치솟고 있습니다. 월드컵 이후 한껏 주가가 치솟고 있는 조규성의 다음 소속팀에 관심이 쏠리는 상황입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8일 한국 시간 셀틱 스코틀랜드 이 한국 스트라이커 조규성을 영입하기 위해 300만 파운드 약 45억 원의 이적료를 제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마인츠는 전북의 조규성 이적료로 250만 파운드 약 38억 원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마인츠의 열악한 재정이 발목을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셀틱이 조규성의 몸값을 더 올리면서 월드컵 스타의 차기 행선지는 독일에서 스코틀랜드로 옮겨지는 분위기입니다. 셀틱은 조규성이 월드컵에서 맹활약을 펼친 뒤 꾸준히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지난 시즌 K리그 1 득점왕인 조규성은 2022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H조 가나와 2차전에서 멀티골로 주목받았습니다. 국내는 물론 월드컵에서도 기량을 검증받으면서 유럽 구단들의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유럽의 겨울 이적 시장은 1월 말 문을 닫습니다. 당분간 조규성을 둘러싼 눈치 싸움은 이어질 전망입니다.